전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자, 요 부분에서 이제 그 행서로 갔을 때 이렇게 쓰면 행서가 어려워지니까는 이렇게 해서 이걸 기준으로 행서를 쓴다. 여기서, 여기서는 이렇게 내려와요. 순서가 바뀌죠. 필순이 바뀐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이게 획이에요. 여기까지 오고 이걸 여기서 하나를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올라오고 끊어서 넓게 잡는 건 똑같아요. 여기서 마음심이 이렇게 연결이 돼요. 자, 먼저도 말씀드렸죠. 이렇게 조금 그 생략이 되거나 변화된 자형을 소개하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행서로 썼을 때 지금 우리가 보는 이 활자는 굉장히 나중에 정립이 된 형태예요. 예, 제일 마지막에 정립이, 우리가 이렇게 쓰자라고 어,